안녕하세요. 유삼쓰 보도 또 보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 영상에서 보도 또 보고 영상을 통해서 듣고 싶은 정책에 대해서 의견을 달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타트업 준비 시 꼭 필요한 제도들 탑쓰리를 소개했으면 좋겠다. 세이 팔영일팔님께서 의견을 주셨고요. 윤석의 콕이란 코너를 줬으면 좋겠다라고 요기 일공공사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모두 다 복잡한 정책들을 알기 쉽게 중요한 내용만 찍어서 설명해달라, 이런 요구로 저희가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중소소상공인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해달라는 말씀도 해주셨고요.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조 오천억 원의 융자 자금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소개해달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수출 지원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저희가 다음 주에는 소상공인 정책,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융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업 정책 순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수출 지원 사업 통합 공고를 바탕으로 해서 중요한 수출 정책 중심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중소기업 수출과 해외 진출을 위해서는 총 육천백구십육억 원이 책정이 됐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정책은 기본적으로 수출 바우처, 그리고 전자상거래 시장 진출, 그리고 신시장 진출 지원 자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출 바우처 사업입니다. 수출 바우처 사업의 full naming은 수출 지원 기반 활용 사업이고요. 기본적으로, 어, 수출에 대해서도 지원받아야 될 게 많이 있는데요. 수출 바우처 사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나열해 놓고 그 중에서 필요한 정책을 골라서 지원받을 수 있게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바우처 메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진출에 대한 조사가 필요할 때는 조사 일반 컨설팅, 그리고 계약이나 법률 문서에 대해서는 통번역 서비스, 그리고 해외 상표에 대한 등록할 때는 특허 지재권, 홍보나 마케팅, 그리고 브랜드 관리, 전시에 참여, 디자인 개발, 홍보 영상 지원 등 열네 개 분야에 대해 팔천여 개 서비스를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수출 실적에 따라 상이한데요. 최소 삼천만 원에서 최대 일억 원까지 수출 지원 실적에 따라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공고 일정을 보시면 일 차 공고가 이미 일월 칠일부터 일월 이십삼일까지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 차 공고는 오월 달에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레전드 오십 플러스라고 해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지역 특화 기업에 대한, 어, 전용 공고가 삼월, 그리고 아이티를 중심으로 한 테크 서비스 전용 기업에 대한 공고도 삼월 중으로 공고될 예정입니다. 신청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수출 바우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사항을 다시 한번 마인드맵으로 쉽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내용, 지원 대상과 금액, 지원 일정, 신청 방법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전자상거래 수출 시장 진출 지원 사업입니다. 지원 내용 먼저 보시겠습니다. 작년도 전자상거래 수출 시장 진출 공고 내용입니다. 올해는 아직 공고가 되지 않았고요. 크게 두 가지로 지원을 합니다. 온라인 수출 지원, 그리고 공동 물류 지원. 온라인 수출 지원 같은 경우에 글로벌 쇼핑몰 입점을 지원하고요. 자사몰을 구축하거나 리뉴얼하는 비용을 지원합니다. 공동 물류 지원 같은 경우에는 물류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지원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온라인 수출 지원의 경우 글로벌 쇼핑몰 진출 지원에는 개별 기업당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지원을 하고요. 자사몰을 구축하는 경우에 이천오백에서 최대 이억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업 부담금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지급해야 됩니다. 공동 물류 지원 같은 경우에 이건 작년 공고서기 때문에 내용이 나와 있지 않는데요. 할인 단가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자상거래 시장 진출 지원 사업은 고비즈 코리아 사이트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를 살펴보시면 물류비 지원에 대한 내용도 있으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전자상거래 시장 진출 사업에 대해서도 마인드맵으로 간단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신시장 진출 지원 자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중진공 정책 자금인데요. 내용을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 중소기업 정책자금 융자계획 공고 내용에서 자금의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진공 정책자금은 기본적으로 시설자금 또는 운전자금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신시장 진출 지원 자금 같은 경우에 내수기업의 수출 기업화, 어, 내수하는 기업들을 수출 기업으로 인도하기 위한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연간 오억 원 이내에서 정책자금 기준금리로 지원하고 있고요. 정책자금 기준금리 같은 경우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어, 분기별로 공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일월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일오 퍼센트가 기준금리입니다. 네, 연간 오억 원 이내에서 삼 점 일오 퍼센트 정책자금 기준금리로서 대출해드리고 있고요. 대상은 수출 실적 십만 불 미만 중소기업입니다. 수출기업 글로벌화 자금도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수출 실적 십만 불 이상 중소기업이 대상입니다. 연간 삼십억 원 이내 운전자금 기준으로 연간 십억 원 이내에서 대출을 하고 있고요.
금리는 말씀드렸던 정책자금 기준금리 이십오 년도 일 분기 기준으로 삼 점 일오 퍼센트로 대출해드리고 있습니다. 정책자금 신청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정책자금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하십니다. 이 내용도 마인드맵으로 간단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수출지원사업 통합 공고에 대해서 세 가지 사업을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수출지원 사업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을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래 때처럼 댓글들을 모아서 또 다음 영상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소상공인 지원사업 통합 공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삼쓰의 보도 또 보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